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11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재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모든 생물 곧 너희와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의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지난주 말씀에 이어 노아는 방주에서 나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인 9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와 온 인류, 더불어 온 창조물에 대한 약속을 선언하십니다. 창세기 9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뽑자면 언약입니다. 언약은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 새롭게 만드신 세상 가운데에서 새롭게 창조 질서를 회복하시는 것이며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유효한 약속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1절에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십니다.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셨던 이 말씀이 이제 노아에게 다시 주어지며 다시금 창조 질서를 회복시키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홍수 이후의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변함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2절 말씀입니다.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땅의 모든 짐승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인간은 특별히 다른 짐승들보다 하나님께서는 권한을 주셔서 생명을 보존하고 번성하게 하는 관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그 죄로 인해서 균형을 무너뜨렸고 파괴와 악함이 난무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 바다에 있는 모든 것에게 주었습니다. 이것들을 인간의 손에 붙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을 사람의 손에 넘기시며 또한 통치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금 지으셨던 모습 그대로를 회복시키고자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또한 인간들에게 동물을 먹을 것이 허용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창조 때에는 인간과 짐승에게 채소, 열매가 주어졌습니다.
물론 지금에서야 육식이 허용된다고 해서 이전에 사람이 고기를 먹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가죽 옷과 제사 또 가축을 기르는 직업이 창세기 3장과 4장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당시 고기를 먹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제 육식을 공식적으로 허용하신 것은 생명과 죽음의 경계를 명확히 하여 존중과 정결의 원리를 알려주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홍수 이전에는 무질서와 폭력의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생명에 대한 존중을 위해 육식을 허용하신 겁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취해야만 했던 것이죠. 이후에 레위기에서 보시면 죽은 상태의 짐승이나 혹은 사람에 대해서는 부정한 것으로 간주하였고 피가 있는 채로 먹지 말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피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피는 제사와 속죄 그리고 구원의 도구로서 사용되며 생명에 대한 가치를 알려주십니다. 그렇기에 함부로 죽이는 일 또한 경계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생명을 취한 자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을 것을 선언하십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6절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음이니라. 따라서 짐승이나 사람이나 하나님께서 지으신 생명을 존중하지 않고 살해하는 것은 중대한 죄라는 것이죠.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살인은 생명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며 하나님에 대한 모욕과 도전인 것입니다. 이러한 책임 속에서 하나님은 7절에 다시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시고 약속하신 것에 대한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이는 홍수 이후에 온 피조물에 대한 축복과 보호를 나타내는데요. 11절을 보시면요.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홍수로 온 생물을 멸하지 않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사실 이 홍수는 인간의 죄와 타락의 결과였습니다. 여전히 악이 난무하고 있는 이 땅에서 이 언약의 말씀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인간의 죄에 대한 중대함과 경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있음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언약의 표징으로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셨다고 말씀하십니다. 9장 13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하나님께서는 구름 속에서 무지개가 나타날 때 이 언약을 기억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특히 구름이 가득할 때는 세상이 어두워지고 비가 내릴 때입니다. 구름이 땅을 덮을 때 이전에 홍수 심판이 생각이 나거든 그 두려움이 몰려오더라도 그때 기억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고 언약하셨던 것을 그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16절에서 말씀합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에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약속하시며 그 언약을 나 또한 기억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류의 죄로 인한 그 결과로 심판을 주셨음에도, 그 심판이 인간으로부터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약속하십니다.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선언하십니다. 그분의 긍휼과 자비는 구름 뒤에 무지개와 같이 하나님의 자비 아래에서 여전히 내가 살아 숨쉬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언약의 메시지입니다. 존경하는 성도님들, 오늘 창세기 9장 전체에서 강조되는 단어 언약, 이 언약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계속해서 기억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 언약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믿음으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 지금 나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이 약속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확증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하셔야만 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세상을 다시금 창조 때와 같이 회복시키시려고, 인간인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걸 원치 않으셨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언약하십니다. 오늘 그 언약을 붙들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인생의 두려움의 구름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재정이나 건강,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의 일로 인해서 내 인생에 온 세상이 어두워져서 금방이라도 큰 비가 쏟아지며 땅에 샘이 터져서 나를 집어삼킬 만큼의 큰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 두려움의 시작을 찾아가다 보면 때로는 내가 지은 죄, 나의 잘못, 나의 실수일 때도 있습니다. 그때면 억울하지도 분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후회가 될 뿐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오늘 내가 숨쉬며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죄로 인한 심판 이후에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를 바라보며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구름이 가득한 순간에 그 언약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언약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존엄성과 창조 질서에 대한 책임과 역할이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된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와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그 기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 아래에서 살아가고 있음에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름 뒤에 무지개를 통한 그 언약을 확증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지키고자 영원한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개인과 목장, 교회를 위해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환우들 가운데 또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그 영원하신 언약이 기억될 수 있음을 기도합시다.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